친절한 유튜버도 하나씩 찍어줄게요. 대지의 응보 팔 레벨이면 됩니다. 스킬 셋 뜯어줄게. 그러면 치유성 제 기준 대지의 응보 팔 레벨이면 됩니다. 이 정신력 회복만 필요해. 사실상 나는 평캔도 안 한다 했고 엠피 없을 때만 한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누르는 자체가 나는 딜로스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이걸 최소한으로 누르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정신력 회복을 빨리 하게 해야 된다. 이걸 정신력 회복을 빨리 하고 그냥 우클릭을 많이 할수록 이득이라고 생각하니까 이거 찍은 거고, 심판의 번개는 이십 렙 무조건이고 이게 메인 딜이라고 했어요. 천벌 이게 메인 딜이야. 그러니까 일 회 추가 발동 무조건. 그리고 이건 일 대일 뭐 이런 거 할 때 좋으니까 피해량 증가, 대상이 적을수록 이것도 필요하고, 정신력 소모는 조금 에바고, 여기 두 개 중에 골라야 되는데 이 초 속박은 십 퍼센트에 기대하기에는 좀 너무 낮고, 이거는 무조건 발동이거든. 맞으면 그냥 바로 전투 속도가 증, 감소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이게 맞다고 생각해서 이거 찍었고, 이건 이십 렙 무조건이에요. 그러니까 최소 십육 렙이라도. 이거 그러니까 십육 렙을 찍으면 이거랑 이거 두 개를 찍고 하면 됩니다. 약화의 낙인은 이거는 지금 내가 갱벌이 할 때 하는 거고 이게 맞아요. 이렇게. 이런 확률에 나는 기대를 안 하니까 이 이십 퍼센트는 의미가 없고, 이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지속 피해 간격보다 이게 모든 속성 근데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모르니까 이 지속 피해도 빨라지면은 딜이 더 몰아서 들어가는 거니까 한 건데, 그리고 이게 십육 렙에 뚫리잖아. 그러니까 이거보다 이게 낫지 않을까? 뭐 그렇고, 이건 취향으로 이제 둘 중에 하나 찍으시면 돼요. 이십 렙을 만약에 찍는다 그러면 이거 찍어야지. 그래도 없는 거보단 나으니까. 혹시 모르는 그 확률에 기대서 이십 렙을 찍는다 그러면 이거. 근데 나는 이거는 십육 렙이면 충분하다고 생각하고, 이 아르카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올라가진 거고, 신성한 기운도 이제 만약에 피브이피용으로 한다? 이 광역 스킬이 몹 잡을 때 너무 좋아서 하는 건데, 이제 피브이피용으로 하면 이거를 찍어야지. 이속 감소 이게 좋아. 되게 이속 감소시키는 거 좋아서 이거 찍고 하시면 되고, 십육 렙이면 이것도 충분한 것 같고, 사냥할 때 이게 엄청 좋아. 광역 스킬 이게 진짜 좋아.
고통의 연쇄는 피브이피용으로 이거 무조건 찍어야 되고, 이거는 보면은 확률이 아니야. 둔화 상태 부여가 백 퍼센트예요. 그래서 피브이피 할 때 공격 선제권 치유가 무조건 없고, 이제 도망가는 애라도 잡아야 되는데, 도망가는 애를 잡을 때 필요한 게 이거야. 이 고통의 연쇄 없으면 그냥 솔직히 못 잡는다고 보시면 돼요. 스턴은 걸릴지 안 걸릴지도 모르는데 그거 때려가지고 걸리면 잡고 안 걸리면 못 잡고, 이거보다는 이 고통의 연쇄 둔화 상태 부여 놓고, 그래서 아까 내가 아르카나를 그 성배 자리를 말했잖아. 이속을 올렸잖아. 활력을 안 하고 마력을 했잖아요. 그 이유가 그거야. 둔화 상태 걸어놓고 나는 이속을 빠르게 해서 그 한 대라도 더 때릴 수 있는, 이 천벌을 끝자리에서 한 대라도 더 때릴 수 있는 확률을 올리는 거야. 이 천벌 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크로메데 늘무? 늘무도 저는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그 세 가지가 시너지가 붙으면은 끝자리에서 잡혀 꼭. 이게 애들이 튀는 게 만피에서는 안 튀잖아. 보통 이제 내가 어? 이거 내가 진다 판단해가지고 튀기 시작하는 게 거의 뭐 반피나 뭐 이럴 거 아니야? 그렇게 튀기 시작했을 때 이 둔화 상태랑 크로메데 이거 늘무랑 이속 이게 시너지가 겹쳐가지고 끝자리에서 딱 잡혀 거의. 근데 거기서 한 발이 미스가 이제 때려지려고 하는데 모션만 나갔다가 취소된다. 거리가 멀어져가지고. 그러면은 안 잡혀 그게. 그 이십 미터 이십이 미터 차이가 거기에 있어. 그래서 이 세 가지를 꼭 합니다, 피브이피 할 때는. 그리고 이거 모든 속성이니까 내 스킬이 대지도 있고 바람도 속성이 있어가지고 모든 스킬 하면은 내 스킬 모든 게 다 많이 들어갈 것 같아서 이거 하면 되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십 퍼센트 확률에 낭비되고 그냥 내 기본 딜이 올라가는 걸 선택했어요. 이건 근데 취향 차이라고 생각해가지고 나는 넘어짐이 좋다 생각하면 이거 하면 될 것 같고, 벼락난사는 십육이면 딱 맞고, 이거는 피브이피용이 아니기 때문에 십육이 딱 맞는데, 이거 논란이 벼락난사 타이밍에 우리 파티가 힐이 다 딸피야. 그러면 힐을 먼저 해야 되냐, 힐을 먼저 하고 벼락난사를 해야 되냐, 벼락난사를 쭉 하다가 보스가 그록이 풀릴 때 이거를 힐을 해야 되냐, 이게 논란이 많은데, 그냥 벼락난사 십육 렙 찍혀있다? 무조건 힐 먼저 해요.
저도 뭐 딜 많이 넣는 거 좋아하지만 힐을 하고 적중 시 모든 스킬 재시전 시간 일 초 감소 있잖아. 벼락난사를 다 때려 넣으면 이미 힐이 다시 돌아있어. 그러니까 힐을 하고 이 힐이 했는데 다 안 찰 수도 있는 경우가 있잖아. 워낙 딸피면. 힐을 하고 벼락난사를 한 다음에 스킬 쿨을 다시 돌리고 다시 힐을 하면 돼. 그러니까 이게 맞아요. 이게 맞고, 나머지는 피해량 이거는 에바고 정신력도 필요 없고, 이거 아니면 이건데 이건 취향. 근데 딜 조금이라도 더 넣고 싶으면 다다니트가 맞겠지. 재생의 빛 무조건 무조건 이십 렙. 이십 렙을 뭐 먼저 찍어야 되냐? 치유성이 말하면 심판의 번개 일. 아니 이십 렙 기준으로 한다 그러면 재생의 빛 일. 그러니까 십육 레벨 기준으로 한다 그러면은 심판의 번개가 무조건 십육 렙을 먼저 찍어야 되고, 이 일 회 추가 발동이 또라이야. 그냥 이 천벌이 메인딜이라고 했는데 이걸 두 번 때리는 거라서 그냥 두 배 뻥튀기가 되는 거예요. 디피에스가. 이거 무조건 찍어야 되고, 십육 렙 기준은 무조건 이거고, 이제 이십 렙을 뭐 먼저 찍어야 되냐 하면 피해 내성 오 퍼센트 달려있는 이 재생의 빛입니다. 이제 공격력, 방어력은 <clears throat> 내가 뭘 더 중요하게 생각하냐겠지? 케어를 중요하게 생각하냐, 공격력을 중요하게 생각하냐, 이거는 이제 자기 판단에 맡겨서 하면 되고, 치명타 막기도 뭐 같은 거고. 근데 나는 이제 둘 다 공격적으로 모르는 거고, 이 피해 내성 오 퍼센트가 그냥 또라이야. 그러니까 이 스킬이 재생의 빛이 써야 되는 즉시 시전이긴 한데 재시전이 십 초인데 쿨타임을 줄여주면은 무한으로 돌아. 그러니까 내가 누르는 한 계속 돌아있는 거야. 패시브야 한마디로. 우리 파티원 전체 패시브. 뭘 할 때 무조건 그냥 이걸 누르고 시작하는 거야. 보스 처음 들어갈 때, 뭐 할 때, 사냥할 때 이걸 무조건 누르고 시작하는데, 피해 내성 오 퍼센트가 여기 스티그마에서 보면은 이 유스티엘의 권능 이 십오 레벨에 달려있는 피해 내성 오 퍼센트인데 이게 지금 십 레벨부터는 네 개씩 들어가요. 스티그마 이 포인트가. 이게 십오 레벨 찍어야 되는 스킬인데 이거는 거기다가 재시전 시간이 일 분 삼십 초야. 근데 이거 그냥 무한이야. 피해 내성 오 퍼센트 무한. 그냥 개또라이. 이십 렙 이게 최우선입니다. 뭐 단죄. 단죄는 이동 가능 스킬이 너무 좋고, 이 단죄가 이 적중시 오십 퍼센트 하면은 막 여러 번 오십 퍼센트로 재시선이 초기화되면서 막 따닥따닥 따닥따닥 계속 나갈 때가 있어. 근데 이거를 이동 가능으로 안 해놓으면은 때리면서 그냥 내가 패턴 다 쳐맞고 막 그런 상황이 생겨. 때리다가 무빙을 해야 되는데 이것 때문에 갑자기 내가 경직되고 이런 게 있어서 이 이동 가능 스킬이 무조건이고, 그 다음에 이제 다단히트를 할 거냐 이거냐 뭐 이런 건 선택인데, 저는 이게 맞다고 봐. 이게 잘 터져. 그래서 따닥따닥, 그러니까 치유가 갑자기 몰아넣는 딜이 없잖아. 근데 이게 그걸 가능하게 해줘. 이게 갑자기 터져가지고 오십 퍼센트가 계속 터질 때가 있어. 그러면은 갑자기 몰아, 딜이 몰아서 들어가. 그래가지고 이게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래서 이것도 십육 렙 찍고 싶은데 <clears throat> 다단히트를 하든지 이걸 하든지, 왜냐면은 이게 추격기로 할 때 고통의 연쇄를 먼저 쓴다고 했잖아. 고통의 연쇄를 쓰고 단죄를 밀어 넣으면서 내가 같이 따라 붙는 건데, 그때 이게 속박이 걸리면 좋고, 걸리면 그냥 뒤진 거고 안 걸리면은 조금 아깝다 이 정도지, 이 다단히트 오십 퍼센트 증가보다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 난. 그 확, 확률적으로 봐야 되긴 하는데, 그래도 이것도 어차피 오십 퍼센트 확률이기 때문에 이건 걸리면 그냥 뒤져. 나랑 딱 붙었는데 고통의 연쇄 맞고 걔가 이미 도망치는 상황이다. 근데 이거 맞으면 그냥 무조건 죽는 거지. 그래서 이거를 좀 찍고 싶은데 지금 스킬이 안 올라와서 못했고, 치유의 빛은 이걸 십육 레벨 찍는 순간 그냥 나는 힐딱이다. 나는 그냥 버스 타는 병신 힐딱이다. 그러면 이거 십육 레벨 찍는 거예요. 예. 루드라 가가지고 루팅도 못하는 힐러들 다 이거겠죠? 저는 그런 치유성이 되고 싶진 않네요. 이거 찍잖아? 그냥 계속 힐만 하고 있어 제자리에서. 이게 계속 돌아. 이 스킬 속도는 아무 의미 없고, 이거는 이제 이게 좋은 것 같아. 여기 중에서는 이거 아니면 이거. 약화마법 한 개 제거 아니면 이건데, 치유의 빛은 레벨이 그렇게 안 높아도 되고 십육 렙은 특히 안 찍어. 절대 안 찍어. 이거 찍으면 그냥 제자리에서 힐만 하고 있어. 이것만 계속 써. 연속으로 계속 나가거든요. 이걸 쓰면 그냥 제자리 힐딱이 인증이라서 절대 안 찍고. 쾌유의 광휘는 이십 렙을 이제 세 번째로 찍어야 돼. 이게 첫 번째고 이십 렙 기준 내가 이거 첫 번째랬지. 두 번째는 이거야. 아무래도 이제 심판의 번개, 번개가 메인들이니까 세 번째가 이거야.
이 약화 마법 최대 두 개 제거가 엄청 좋아. 진짜 엄청 좋은데 이제 십육 레벨을 십칠, 뭐 십팔, 십구까지 찍으면 스킬 속도 이십 퍼센트에다가 최대 차지 시 생명력 십 퍼센트 추가 회복 이 두 개를 찍는다고 봤을 때 하나 이걸 더 찍고 싶은데 모자라잖아. 이십을 찍으면 이게 진짜 커가지고 약화 공파 실수로 뭐 이거 해제하는 거 물약 들고 다니지도 않고 있어봤자 이거 먹지도 않아. 그냥 내가 속 편하게 이거 하나 찍어주는 게 좋아. 그리고 피브이피 할 때도 이거 면제에서 약화 마법 최대 다섯 개 제거가 개꿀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가 힐 하면은 그냥 알아서 약화 마법 두 개 풀리는 게 엄청 커요. 그래서 이거 되게 좋아서 이십 렙을 세 개를 찍는다. 일 번 재생의 빛, 이 번 심판의 번개, 삼 번 쾌유의 광입니다. 제 생각? 벽력은 딱히 그러니까 세긴 한데 캐스, 캐스팅을 하다가 은근히 끊기는 경우가 되게 많아. 끊기는 경우가 많아서 스킬 속도는 무조건 있어야 되고, 적중 대상수 이거는 뭐가 뭔지 딱히 뭐가 좋은 건지 모르겠고, 이동 스킬 이거 하는데 이게 이동 스킬이 이렇게 이동 속도가 온전하게 유지가 안 되고 느려지면서 이동이 가능이라서 따라붙으면서 이걸 쓰기가 조금 애매해. 그 시간에 그냥 단죄로 이 단죄로 따라붙으면서 고통의 연쇄하고 단죄 쓰면서 심판의 번개 밀어넣으면서 그냥 따라가는 게 낫지, 이걸 귀 모으면서 하는 게 조금 애매해가지고 저는 이거 안 쓰고, 이거를 취향에 따라 이건 갈릴 것 같다. 이거 괜찮다고 보시면 이거 해도 되는데 이 벽력이 계륵인 게 은근히 엄청 잘 끊겨가지고 굳이 뭐 딱, 딱히 더 추가를 해서 이거, 이것도 완전 사냥용이잖아. 벽력 처치 시 제시전 초기화는 완전 사냥용이라 딜계산이 내가 페이커야. 이거 맞으면 무조건 가. 그러면 이거 쓰는데 사실상 우리 페이커 아니잖아. 딜 계산이 안 될 뿐더러 끊길 확률도 너무 높고 확률에 확률을 해가지고 처치 시 이거 해야 되는데 이거는 좀 에바고, 딜은 그냥 이 정도로도 충분해. 차라리 딜은 심판의 번개 이거 천벌, 천벌 무쇠거든요, 무쇠거든요 제가. 이 천벌을 하시, 하시는 게 낫습니다. 딜을 이걸로 하는 게 낫지 벽력으로 뭐 어떻게 한다 이거보다는. 충격 해제 이것도 이십 렙이 중요해. 이거를 내가 잘못 찍은, 지금 잘못 찍어놨다. 이거는 이게 맞아요. 유지시간 이 초 증가에다가 이, 왜냐면 유지시간 동안 강인함이 걸려서 저항이 백 퍼센트 뭐 이런 게 이렇게 되잖아. 피해 반사보다는 이게 맞아요. 이렇게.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이 충격 해제가 다시 도는 게 진짜 너무 좋아. 내가 죽을 것도 사니까 이건 내가 잘못하고 있었다. 이 두 개가 맞습니다. 아니면 여기가 이걸 빼고 이게 괜찮을지도? 내가 조금이라도 반사딜을 넣고 살아, 살아서 반사딜 넣고 힐로 만피 채운 다음에 다시 거기다가 딜 추가해서 잡겠다 하면 뭐 이런 게 나올 것 같고, 이것도 괜찮을 것 같고, 이거는 완전 취향이다. 이건 완전 취향이네요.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요? 이거는 완전 취향이라서 본인이 하시는 거 하면 되고, 이거 괜찮아요. 이게 은근히 되게 잘 터져. 그래서 한 번 더 돌면 그냥 한 번 더 사는 거야 내가. 이렇게 하시면 되고, 패시브는 뭐 다 취향인데 저는 이제 막기를 올리고 있어요. 제가 지금 막기 올리는 중간인데 막기가 천 넘어가지고 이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힐 회복이 얼마 많이 되는 건가? 이게 증가량이 별로 안 돼가지고 많이 찍기가 좀 애매해. 애매하고, 이거는 피통은 내가 원쿨을 벌, 버티냐 못 버티냐 문제이기 때문에 찍을수록 좋아요. 피통이 높아야 상대가 뭐 방어력도 있고 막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지만 일단 피통이 높으면 살 확률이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치유성은 그 전투할 때 선, 공격 선제권이 없잖아. 아, 뭐 어비스 같은 데서 솔플 하면은 뭐 은신으로 들어온다든지 대시하든지 이렇게 해서 들어오면 내가 맞아야 되고, 아니면은 궁성이 위 날면서 쏘고 이럴 거 아니야. 그런 상황에서 내가 그 사람의 원쿨을 버티면 이제 내 턴이야. 버티고 힐하면 난 만피고 걔는 스킬 다 빠진 상태야. 그러니까 거기서 바로 역전이 가능한데 그냥 죽어버리면 끝이잖아. 그러니까 이 피통이 중요해. 피통이 중요하고, 이거 여기는 패시브는 완전 취향이긴 한데 나는 공격 쪽을 계속 밀고 있으니까 이 공격력 올라가는 거 만땅 찍어줬고, 치유 증폭 중요합니다. 이것도 중요하고, 피통 힐 한번 했는데 힐 부족할 때 있으니까 치유 증폭 중요하고, 방어력 이것도 당연히 중요하고, 회복 차단은 치유성을 별로 못 봤어. 막 힐 막 제대로 하는 치유성을 제대로 못 봤어요. <clears throat> 그 뭐 어비스에서 단체전 한다거나 뭐 한다거나 그냥 거의 물리면 죽지 뭐 힐 받아가지고 살아나가고 이런 게 거의 없거든? 그러니까 이 힐 감소 찍으나 마나한 것 같아. 근데 뭐 찍으면 좋겠지? 근데 다른 게 우선순위라서 나중에도 이건 결국엔 찍긴 하겠죠? 치유성 뭐 솔플은 있지도 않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전 아예 안 찍었는데 보호막 뭐 있으면 좋은데 다른 거가 우선순위다. 십 레벨 해봤자 이천 방어막인데 별로 의미 없는 것 같고, 대지의 은총. 아, 이게 피해 증폭이구나. 어, 잘못 말했다. 아, 이것도 데미지 맞네. 이것도 전 데미지 위주로 계속 밀고 있기 때문에 데미지 피해 증폭 이게 십구 점 오 퍼센트면 이게 말이 안 돼. 피해 증폭이 일 퍼센트 올리려고 피똥 싸는데 이십 퍼센트가 올라요. 버그 아닌가? 이상해 이거 좀. 아무튼 이게 얼마나 세지는 건지 모르겠는데 피해 증폭 이십 퍼센트면 그냥 미친 것 같아요. 이거 무조건 올려야 되고, 생존 의지 이것도 무조건 만땅 찍어야 돼. 만땅 찍고 이제 나머지는 올려야 되는데 이게 나 잘 안 올라가 있네. 상태 이상 저항이 최우선이라서 딜이고 뭐고 그냥 일단 상태 이상 저항 안 걸려가지고 내가 힐을 할 수 있는 상황이면 나는 무조건 안 죽기 때문에 상태 이상 저항이 중요합니다. 찬란한 가호. 그냥 내가 힐 한번 누를게요. 네, 안 찍어요. 이 정도로. 마스터리는 이렇고, 스티그마는 이건 완전 개인 취향 영역이라, 영역이라서 이제 이 스티그마를 어떻게 찍냐에 따라서 내 치유성이 방향성이 정해지는 건데, <clears throat> 일단 유스티의 권능 그냥 미쳤고, 이거 아까 이 재생의 빛 오 퍼센트 플러스 해가지고 이거 피해 내성 이거 올리는 게 지금 십오 레벨 찍는 게 목표고, 그러니까 이 유스티엘은 뭐 상대방이랑 붙었을 때 한타를 딱 붙는다, 전장에서 한타 붙는다, 뭐 상대방이 나한테 들어왔다, 그냥 뭘 시작할 때 그냥 다 누르면 되고, 피브이에서는 이 패, 이제 알잖아. 이 패턴 맞으면 뒤진다, 여기가 좀 까다롭다, 그런 패턴이 나올 때 그냥 눌러주면 돼. 뭘 이 뭐 최대 생명력 십 퍼센트 보고 뭐 할 생각을 하지 말고 <clears throat> 패턴이 시작된다, 어려운 패턴이 시작된다, 그냥, 그냥 눌러. 그러면 돼. 그리고 치유의 기운은 그냥 뭐 바닥 근거리 쪽에 가서 깔아주는 건데 딱히 이게 의미가 있나 싶어. 보스가 하도 왔다 갔다 해가지고 내가 깐 자리에 그대로 있으면 좋은데 맨날 어디 가가지고 좀 아깝긴 한데, 이제 한타 버티고 나는 피브이피 때도 이걸 쓰는 게 그냥 한타 버티고 제자리 말뚝딜 하는 상황이 나온다 그러면 이걸 쓰고 해요. 유스티엘 권능 올리고 치유의 기운 올린 다음에 제자리에서 말뚝딜 같이 하는 거지. 맞딜을 하는 거지. 그리고 이거 치유의 기운 좀 멋있게 쓰는 방법 있어 보이게. 자, 이렇게 있다. 여기에 지금 마우스 포인트 이 자리에 근거리들이 있다. 그러면은 걸어가서 쓰지 마시고 굴러서 쓰고 다시 굴러서 빠지고 뭔가 좀 하는 느낌 나게, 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면죄는 그냥 이것도 거의 필수 아닌가? 즉시 힐이 이거밖에 없어. 쾌유의 광휘 <clears throat> 차징 안하고 해도 약간 delay가 있고 즉시 힐이 이 면제밖에 없어요. 이거 보호의 빛을 즉시 힐로 쓴다는 거는 그냥 깻모다리고 면제해야 되는데 약화 마법 다섯 개 이것까지는 무조건 찍어야 되고 이 십오까지는 모르겠어. 다섯 개면 됐지 모두 제거까지 노려서 이십까지도 모르겠고 딱 십 레벨 정도가 좋은 것 같아. 힐량 굳이 막 힐량을 높이려고 이거를 찍는다는 아니고 이거는 급할 때 이걸 쓰고 일단 살리고 그 다음에 쾌유의 광휘도 생각보다 쿨이 짧기 때문에 쾌유의 광휘 쿨이 안 돌았어. 그러면 면제로 일단 살리고 그 다음에 쾌유의 광휘를 쓴다 이렇게 생각해야지 뭐 이걸로 힐량을 높여가지고 이거 쓰면 다만피 만든다 이거는 아닌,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이거는 십 레벨 딱 찍을 거고 이건 십오 레벨 지금 목표고 그 다음에 이거 하나는 그냥 그로기 나 혼자 악몽 뭐 할 때나 뭐 일 인 컨텐츠 하거나 그럴 때 그로기 이거 필요하니까 사실상 치유의 기운 쓸 일은 없으니까 악몽 같은 거 돌 때 그냥 일 레벨 해서 여기 이렇게 하는 겁니다. 저는 이렇게 쓰고 있고 증폭이기도 뭐 이런 거 다 써봤는데 그게 음 별로 그냥 제 저한테는 별로라서 안 씁니다. 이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 단죄 밀어넣기. 단죄가 십육 렙도 아니고 지금 그래가지고 이것도 애매하고 그리고 이거는 모션이 너무 길어. 봐봐. 이걸 어떻게 쓰냐. <laughs> 장난하냐? 공중제비를 몇 바퀴 도는 거야. 미-, 스킬 하나 쓰는데 공중제비를 두세 바퀴 돌고 저 스킬 속도 이십 찍어도 존나 느려요. 못 쓰겠어 이런 거. 이것도 그렇고. 아 왜 이렇게 느려 이거 다. 이거 쓸만한데 이것도 제가 십 렙 속박도 십 렙 올려놓고 썼었는데 이것도 좋아 확실히. 확실히 좋은데 다른 거에 우선순위가 좀 밀린다고 해야 되나? 만약에 내가 피브이피 때 하나를 바꾼다. 그러면 이제 이거를 빼고 이거를 넣겠지. 속박을 넣고. 근데 이게 퍼센트라 보면은 이건 봐봐. 칠십오 퍼센트 확률인데 상태 이상 저항, 광-, 상태 이상 적중에 영향을 받아가지고 삑이 엄청나. 그래가지고 안 써. 만약에 백 퍼센트다? 그럼 이거 무조건 써야지. 내가 말한 거 뭐 따라잡고 뭐 둔화 걸고 뭐 이런 거 필요 없어. 그냥 이거 걸면 되잖아. 상대방이 도망간다. 그냥 속박 걸면 끝인데 이게 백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에 삑이 엄청나가지고 쓰기가 애매합니다. 강습록이는 안 쓴 거. 부활은 이제 어...
부활 쓰려면 이게 일 레벨이 맞지 않나. 아니 오 레벨. 그러니까 부활을 쓰려면 오 레벨이지. 이거 이게 뭔지 모르겠어. 두세 명을 한 번에 살립니다 이렇게 붙이던가 삼 초 동안 무적은 뭐고 의미가 없어요 딱히. 좀 센스 있는 힐러면 당연히 이거 하고 이거 힐 넣어주겠지. 바로 힐 누르고 있겠지 이미. 어. 오 레벨 아니면 일 레벨로 그냥 쓴다 이 정도입니다. 이렇게 스킬 정리 해보겠습니다. 이거 다 제 생각이고 네, 여러분들이 여기 이걸 베이스로 놓고 조금씩 수정하면서 쓰면은 내가 시행착오 겪었던 것들은 최소한 안 겪을 수 있잖아. 밑바닥에다가 그냥 막 들이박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정도 베이스 깔아주면 여기서 수정하면 돼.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치유성분들 화이팅 하세요. 아, 영상 뽑았다. 아니 설명 개열심히 했네. 영상에 쓰려고. 저도 영상 하나 올릴게요.